자, 그렇다면 이제 이 담적병의 아, 치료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원리인가요, 원장님?
예, 우선 그 담적병은 아, 일반적인 소화제라든가 가스제거제, 제산제 이거 가지고는 이제 일시적이죠.
네.
아무래도 증상 개선은 하는데 이렇게 굳어지고 점막 속살 조직이 다 독소로 쌓이게 되다 보면 이제 여기 보면은 에, 우리가 여기 살펴보면은 이쪽 영역에는 뭐 효소도 여기서 분비를 하고 면역세포 다 여기 있어요.
음.
면역세포도 우리 몸에서 두 번째로 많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뭐, 어, 신경세포도 뇌담으로 많아요. 그리고 뭐 위산 분비, 점액 분비하는 거, 그 다음에 뭐 근육서부터 모든 그 소화 관련 그 팩터들이 다 여기 존재하거든요. 음. 담독소가 아까 문들을 뚫고 여기에 끼면은 그 조직들을 하나하나 손상을 시켜서 효소 분비도 방해하고 위산 분비에도 불규칙하게 하고 근육도 굳어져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혈관도 막히고 하는 등의 여러 가지 그 병리적인 작용을 이제 일으키면서 각종 소화장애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치료하는 거는 이제는 한의학에서도 소화제나 위장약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걸 치료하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치료하면 좀 좋긴 한데
네.
네.
자꾸 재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걸 발견한 게 십사 년 됐는데요.
아,
십사 년 동안 저희들이 이제 연구해서 최근에 성공했습니다. 이게 쉬운 건 아닌데 저희들의 이제 치료 원리를 좀 소개를 해보면 우선은 점막 외벽에 있는 담 독소들 축적이 돼 있지 않겠어요?
네.
이거를 제거하는 겁니다.
음.
아, 이거는 약으로 제거합니다. 아, 예, 담적약으로 제거를 하면은 다 이제 담적 제거와 함께 환경이 위하고 장 환경이 깨끗해지는, 그래서 좋은 미생물로 전환이 되는 음.
네.
그런 형태의 치료를 이제 먼저 제일 먼저 하죠. 그리고 이제 그 담 독소가 있다 보면요, 그 위하고 장내에는 그런 면역 매개 물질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는 예, 우리가 이제 면역을 할 때 모니터링하는 세포들이에요. 사이토카인이라고 하는 물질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자꾸 변성이 와요.
네.
담독소가 쌓이면. 그러면 괜히 소화장애를 만들고 괜히 위에 염증 만들고 과민성 대장 만들고 또 코, 어, 뭐야, 아, 뭐야 여러 가지 장염 같은 것도 많이 만들어내고 그러거든요.
어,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정상화시키고 또 점막 외벽 조직의 혈관이 막혀 있을 거 아니에요. 좁아져 있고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촉진해서 어, 혈액순환을 시키면은 위장이 회복되는 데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선 제일 중요한 것도 중에 하나가 굳어졌을 거 아니에요. 위장 근육이.
네.
그걸 이제 풀어줍니다. 이거는 기계로 합니다. 기계로 해서 풀어주면은, 예, 그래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죠, 위장이.
어, 풀어주는 것을 기계로.
그래서부터 이제 체하지도 않고 역류도 안 되고 가스도 덜 차고 이런 현상이 생기죠. 자동차에도 엔진 오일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엔진이 잘 돌듯이 위하고 장에도 그런 점액 물질이 끈적끈적한 물질이 많아가지고 위산에서도, 어, 위산에, 위산이 독하니까 음. 거기서도 방어 능력을 갖게 되고 또 우리가 먹은 음식이 매운 것도 먹고 여러 가지를 다 먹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막아낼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을 점막 외벽 조직에서 생산해서 분비하거든요. 그래서 진액을 공급을 해줘서 만약에 이것이 없게 되다 보면 자꾸 위축성 위염에 잘 빠지니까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진액 공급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장의 담적은 이렇게 차요. 위하고 장은 찬 담적이고 소장은 따뜻합니다.
네.
네.
그래서, 아, 그래서 그 담적의 종류 약이 달라요 또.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치료를 하, 합니다. 되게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아, 단순히 소화제, 위장약 이런 게 아니죠. 위장을 어떻게 하다 보면은 리모델링하는 형태의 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성공을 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담적약입니다. 이 담적약으로 이제 담독소도 제거하고 진액도 공급하고 위장 강화도 시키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요.
네.
그다음에 기계 치료로는 제가 좀 잠깐 소개를 드릴게요. 우리가 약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 굳어진, 아주 딱딱하게 굳어진 분들이 많아요. 아까 제가 소개했던 그냥
네네네.
네.
돌같이 <laughs> 굳어진 거는 약만 가지고 되지를 않아요.
어휴.
워낙 그냥 그 저, 저, 변성이 심해져 가지고.
오랜 세월 동안 축적이 돼서, 예.
음.
그래서 저희들이 기계를 발명도 개발도 하고 또 이제 고주, 아로마 같은 것을 통해서 이제 에, 그, 어, 이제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부드럽게.
만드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는데, 어, 이제 여기를 보면요, 우리가 담적약을 먹게 되면 이제 이렇게 위하고 장에, 이게 지금 저희가 좀 시청자들이 이해하기 좋으시라고 위하고 장에 그 좀 거먹게 담적이 이제 끼어
네.
표시를 했군요.
있는 것을 표시를 한 거고요. 이렇게, 어, 이렇게 담적약을 먹게 되면은, 예, 담 독소를 제거하고 위장 환경을 이제 정결하게 하는 거죠. 여기 이제 담적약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이런 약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치료하다 보면 위하고 장이 이게 깨끗하게, 예, 환경이 그, 어, 좀 회복이 되고요.
음.
담 독소들이 빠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요게 이제 아로마를 이용한 고주파요법인데요. 이걸 통해서 이제 굳어진 조직들을 풀어냅니다. 이건 특수한 기계입니다.
네.
그래서 근육을 풀어주는 게 아니라 장기를 풀어주는 기계가, 어, 그 스페인에서 발명이 돼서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풀어줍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요거는 이제 딱딱하게 굳어진 조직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꼭 돌같이 굳어져 있는
음.
어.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집적된 초음파로 아주 안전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그, 어, 경결된 조직들을 이렇게 풀어내는, 어, 그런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그 외에도 뭐 뜨, 어, 저희들이 여러 가지, 예, 뜸요법도 있고, 예, 위장을 우리는 한의학에서는, 어, 이제 그 흙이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아, 좋은 흙을 잘 그 접목한 그런, 어, 것들을 기운을, 흙의 기운을 위장에다도 공급하는 치료 등 뭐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 변성되고 굳어지고 또 독소로 축적된 그런 담적 상황을
어.
음.
이제 개선하는 이런 종합적인 치료로 접근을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담적병 어, 치료 원리 그리고 치료 방법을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담적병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의 어떤 치료 사례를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육십일 세 남자분이신데요. 자, 오랫동안 위염과 식도염으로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는 복부 통증이 심해지고 특히 소변이 시원스럽지 못해 전립선염을 치료받았으나 증상이 더 악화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며 치료를 받아봤지만 상태가 전혀 호전되고 있지 않습니다. 치료를 해도 상태만 더 나빠지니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진짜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것 같은데요.
네.
원장님, 꾸준하게 치료를 받고 있는데 왜 본인은 못 느끼는 거죠? 네.
네, 즉 뭐 되게 전립선이나 뭐 이런 복부 통증 이러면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다 좋아지잖아요.
네.
근데 에, 이분의 경우는 이제 자꾸 더 좀 나빠진다는 표현을 하셨는데
네.
음.
이것은 또 다른 원인이 있었다는 건데요.
아.
조금 약간 어려운 얘기가 나올 수 있네요. 우선 위염 식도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맞겠죠.
네.
복부 통증도 아까 담적병이 있으면 어, 위하고 장이 굳어지니까 통증이 생겨요. 이렇게 쥐어트는 사람도 있고 뻐근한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점막에는 이상이 없고 그러니까 굳어져서 그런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식도염이 생기는 것은 이제 담적병이 있으면 역류가 잘 됩니다.
음.
역류가 되면서 어 이제 그 올, 음식이랑 위산이 올라오다 보니까 식도의 점막을 손상시키게 되는 그런 케이스인데요. 대개 역류성 식도로 약을 쓰게 되면 거의 다 대부분 개선이 되는데 그래도 안 되는 분의 경우에는 그런 위하고 장에 담적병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전립선에 대한 문제인데요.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상당히 오래전에 이제 프랑스의 이제 과학자인데, 의학자인데, 에, 카할 세포라고 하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카할 세포 처음 들어보시죠?
네.
네네.
그분 성함이 카할이에요. 근데
아.
아.
카할 세포가 보면은 이 위장 속살 조직에 쫙 외, 어, 에, 그 외벽 쪽에 보면 근육이 있어요. 근육이 두 개로 돼 있습니다.
어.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서, 서큘러로 돼 있고 하나는 이제 수, 이렇게 세로로 돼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위장 운동을 하라고 그래서 아주 강한 그런 평활근으로 이루어진 근육 조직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아, 세로로. 네네네.
네.
그 두 개의 근육 조직 사이에 카할 세포라고 하는 별 모양의 카할 세포가 있어요.
어.
근데 그 세포가 하는 일이 뭐냐면 위하고 장이 움직이는 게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었더라는 거죠. 바로 그 어, 카할 세포가 배터리처럼 이렇게 스파크를 일으키면서 위장 조직을, 위 근육을 움직이는 것이다라고
어.
역할을 했던
그
네.
거군요.
이론을 제시하신 분이 바로 카할이라는 분인데요.
아.
음.
이 카할 세포가 위장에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몸에 여러 곳에 있어요. 그게요. 간의 문맥에도 있고 여성에는 유방 조직에도 있고 뭐 여러 군데에 있는데 방광하고 전립선에도 있다는 게 이렇게
음.
네.
밝혀졌어요.
아.
그래서 방광하고 전립선에 그 카할 세포가 있는데 카할 세포가 이분이 또 한 가지 제시한 이론이 뭐냐면 카할 세포가 죽거나 inactivation, 비활성화되는 경우가 있다, 병리적으로.
오. 네.
그렇게 되면 그 조직이 움직이질 않고 죽어 있으니까 움직이질 않고 비대가 되고 굳어진다.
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그게 가만 보니까 담적 이론하고 거의 같은 거예요. 아,
네.
아.
카할 세포가 사멸되거나 이제 비활성화되는 거는 담 독소에 의해서 그런 것이구나라고 우리가 추론해서 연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이분의 경우도 전립선의 그 카할 세포가 담독소에서 손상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 좀 문의 내용에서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아, 네.
이분도 담독소가 전립선에 끼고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럴 때는 전립선 쪽에 담독소를 빼는 약과 이제 그 주사를 같이, 약침을 같이 맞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양방 치료랑 같이 해서 치료한다면은 잘 그동안에 좀 경과가 좋지 않았지만은 얼마든지 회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자, 그렇다면 원장님 그 담적병 치료를 통해서 다른 질환 개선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는 저희들이 이제 담적 치료에 대한 임상의 여러 그 과정을 통해서 그 환자들의 경과들을 저희들이
네.
음.
평가를 해서 쓴 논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근데 그 어, 위장 환자들이 그냥 단순히 소화만 안 됩니다 그러질 않아요. 이렇게 보면은요, 종합병원처럼 <laughs> 오시는 경우가 많이
음.
네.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은 게 두통, 어지럼증, 그리고 여기 담 결리는 거, 그리고 가슴이
음.
어.
답답한 거, 또 뭐 온몸이 좀 뻐근하게 몸살처럼 아프고, 또 구취도 있고, 또 눈도 좀 통증이 있거나 아, 이런 아, 이렇게 다크서클도 있고 뭐 하는 등의 많은 증상들을, 전신적인 증상들을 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예전에는 그런 경우에는 위장 치료도 하면서 두통약도 쓰고 저희가 그랬던 경험이 있었는데, 담적 치료를 하니까 대부분의 증상들이 같이 완화되는 것을 저희들이 대부분의 환자에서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그 저희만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서양 의사들도 이런 얘기들을 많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최근에 그걸 오버랩 신드롬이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네.
위장과 관련한 전신 질환, 질환이 오버랩돼서 같이 병발돼서 나타나는 것에 대한 논문을 많이 제시해요.
어.
그래가지고 위장병이 있는 사람이 우울증도 나타나더라.
음.
그 다음에 이제 두통도 나타나고 미식거리는 것도 나타나고 어지럼증도 나타나더라.
음. 아.
또 전신적인 어떤 근육통도 있더라 하는 것을, 우선 대표적인 분이 그 이스라엘의 스퍼버 박사라고 하는 분이신데, 그런 분들과 요즘 그 아, leaky gut syndrome이라고 해서 새, 새는 장 증후군이라고 해서 아, 그 위장의 문제하고 전신의 문제, 뭐 각종 면역 질환, 관절염도 나타나고 뭐 하여튼 많은 병들이 나타나는 것에 대한 논문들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담적병을 치료하다 보니까 이러한 위장병도 치료가 되면서 어, 그 담 독소가 없어지다 보니까 피가 전신으로 공급되는 피가 맑아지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전신 질환들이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어.
네.
하여튼 두통 어지럼증이 특별한 이유 없이 어, 그러니까 검사 여과를 해서 계속 된다 그러면은 담적병과 관련이 있지 않겠냐 한번 의심해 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이 담적병이요.
네.
식습관하고 이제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재발 위험도 더 크죠, 원장님?
그렇습니다.
네네네.
또 우리 국민들이 뭐 위암이 왜 이렇게 많습니까? 뭐 대장암 왜 이렇게 많습니까? 질문 많이 받거든요, 저희는.
네네네.
그러면 대부분 쉽게 맵고 짠 음식 많이 먹어서 그렇다 얘기는 하는데, 저는 그게 최고의 이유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어.
그냥 한마디로 조금 재미있게 표현한다면 위장을 밥통으로 생각해서 그렇다 나는 이렇게 생각 얘기를 합니다.
아, 위장을.
쉽게 얘기하면.
재밌는 표현이죠. 굉장히 와닿는 표현이긴 하네요.
예. 예.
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위장이 굉장히 아까 설명드렸지만 굉장히 정교한 장기예요.
네.
네.
아주 그 뇌처럼 정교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점막만 봐서 이렇게 점막만 봐서 그렇지 여기를 연구하다 보면 굉장히 정교합니다.
음.
그래서 위장을 second brain이라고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네. 아.
뇌 같다 이거죠. 근데 이걸 우리가 밥통처럼 생각하니까 막 먹는 거예요.
조심하지 않고.
맞아요.
아, 조심하지 않고 그냥 아마 세계에서 제일 빨리 먹는 국민이 <laughs> 우리나라라고 그래요.
네.
평균 두세 배는 빠르다 그럽니다.
네.
그러니까 빨리 먹는 게 제일 나빠요. 아무튼. 이 침하고 치아에서 이루어지는 소화 기능을 다 생략하고 넘어가니까 위장에 독소들이 많이 생기면서 위장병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 빨리 먹는 거. 그다음에 요즘 먹방이 떠서 나는 참 이제 앞으로 담적병 많아질 거라고 <laughs> 좀 속으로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냥 먹고 자고 과식하고 막 이러는 것들이
네.
네.
결국은 위장병을 만들어내고 위암, 대장암을 만들어내는 원흉이다. 이렇게 저는 설명드리고 싶고
네.
네.
꼭 이걸 고쳤으면 좋겠어요. 우리 국민들이 이 담적병을 계기로 해서 좀 식습관을 고치면은 소화기병은 거의 절반 이상 이렇게 개선될 수 있다.
아, 그렇습니다. 음.
아.
네.
위암도 난 절반 이하로 우리가 예방할 수 있다. 이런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원장님 설명을 들으니까 그래도 희망을 놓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로. 네. 음. 김진남 씨가 이제 한 십 분 안에 밥을 드시잖아요.
네, 왜 그러세요? 본인 오 분 안에 드시잖아요.
네.
<laughs> 저희가 예, 그 대상자 중에 한 명이라는 거 저희도 계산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밥을 좀 천천히 먹어야 됩니다. 네.
자, 원장님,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담적병 치료 후에 주의점들이 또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거 좀 정리해 주시죠.
대개 그 담적병 치료하는 것 자체가 쉬운 치료는 아닙니다.
음.
네.
치료 중에 음식 조심을 철저하게 해주셔야 되고 또 치료도 약과 함께 그런 물리적인 기계 작용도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의사나 환자들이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치료가 되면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위와 장을 아주 강하게 하는 그런 약물 투여를 합니다. 한약에는 그게
어.
음.
가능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주 좋은 건강 위장으로 회복이 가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재발률이 많이 떨어지는데
음.
네.
그래도 음식 조심 안 하면 재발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 끝으로 이제 다섯 가지를 이제 제안을
네.
정리를.
정리를 <laughs> 해드릴 거예요.
네네.
네네네.
담적병이나 위암, 대장암을 만들어내는 아주 그릇된 식습관 오 종 세트라고 내가
네.
요거 적어야겠네요.
말씀을 드려야
아, 적어야
네.
조금 쉽게
됩니다, 이거는.
적습니다.
하면은 우선 제일 나쁜 게 빨리 드시는 것이다.
네.
아.
그래서 저는 최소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이상은 좀 씹어서 드시는 게 좋겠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좀 밥을 이, 이게 식당 밥을 먹으면은 음식점에 밥을 먹으면 다 꼬두밥이에요.
어.
근데 꼬두밥이 위암에 나는 역할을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나는
어.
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되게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그 음식이 최고로 발달된 나라인데 위암이 일, 이 위예요. 그러니까 아, 좀 밥이 우리는 되게 먹게 되는데요. 좀 이렇게 질게 먹는 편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폭식을 하지 말자.
음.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의 식사를 좀 하자.
균일하게.
예, 균일하게.
네.
그래서 아침 식사는 가볍게라도 하는 게 난 참 좋다고 제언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아, 세 번째는 과식하지 말자.
음.
알맞게 먹자. 이 주먹을 한번 줘보세요.
네.
그것이 자신의 위장의 사이즈예요.
어머.
생각보다 작죠? 물론 늘어납니다. 늘어난 사람은 오십 배까지 <laughs> 늘어나요. 엄청.
와.
근데 그렇게 원래 크지를 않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아.
그러니까 조금 알맞게 드시자.
있는 거네요.
그 다음에 야식, 먹고 자는 거.
네.
우리가 먹고 자는 분들 꽤 많아요. 자다가 일어나서 먹고 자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laughs>
우리가 먹고 자면 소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되새김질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이 위장에서 소장 쪽으로 십이장 소장 내려가는 게 빠른 사람은 세 시간, 늦은 사람은 다섯 시간, 네 시간 정도는 걸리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는 주무시기 전에 세네 시간 전에 식사를 맞춰야 되고 그 외에는 대신에 드시지 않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네. 네.
네.
요즘 음식 오염이 많아요. 독소로. 방부제에서부터 살충제서부터 뭐 농약서부터 또 항생제, 뭐 성장 촉진제 이런 약물 처리나 오염된 그런 것들이 식탁에 너무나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혜롭게 좀 대신대로 정갈한 그런 음식을 먹는 게 좋겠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지키기 좀 쉽지는 않지만
음.
음.
좀 의지 갖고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위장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전신병이 다 맑아져요.
아.
그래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요. 요거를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좀
네.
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재건 씨?
너무 좋은 정보를 네, 주셨고 위장을 정말 우리가 소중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다시 들고요.
네. 맞습니다.
예민하잖아요.
음.
제 위장이 요만한데 너무 많은 걸 넣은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다루듯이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자, 지금까지 신경성 위장질환 담적병과 그 해결책에 대해서 우리 위장내과 전문의 최서형 원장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는 것만으로 정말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게 됐는데요.
네.
아까 원장님 다섯 가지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꼭 지켜야 되겠습니다.
빨리 먹지 않고 고두밥보다는 조금 진밥 정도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게 좋고요. 폭식 안 됩니다.
폭식 안 되고 두세 시간 전에 잠자기 두세 시간 전에 드시는 거 좀 금물을 하셔야겠고요.
네. 네.
과식 안 되고 그리고 음식의 독성 같은 거 있는 것들은 조금 신경을 쓰셔서 드시는 게 바로 이 담적병을 예방하는 지름길이다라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오늘 방송 보면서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계속해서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더 알찬 내용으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